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G80 페이스리프트의 최초 시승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밖에 비가 오는 바람에 아파트 주차장에 내려와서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고 본격적으로 주행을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 물론 뭐 외관은 우리가 이전에 너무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뭐 깡통부터 풀옵션까지 그냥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외관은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고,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뭐 hydro bushing 추가되고 lower arm 쪽에 부싱 추가되고 stabilizer 바뀌었다라고 그러고 댐퍼 바뀌었다 그러고 주행에 엄청 신경 썼다고 합니다. 얼마나 달라졌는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한번 같이 주행을 하면서 달라진 부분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시승하기 위해 강원도 원주까지 왔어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아마 국내 1호로 G80 스포츠를 출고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 시승차보다 더 빨리 나왔거든요. 빠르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원주까지 나온 거죠. 이 차를 협찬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본격적으로 한번 G80 스포츠 국내 최초로 시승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달라졌을까 같이 알아보시죠. 자, 일단 G80 페이스리프트 이 모델은 스포츠예요. 딱 봐도 그릴 디자인이 다르고 범퍼 형상도 조금 더 역동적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게 이 스포츠 모델이잖아요. 예전에 DH 시절 때 스포츠는요, 별도의 모델로 뭐 엔진도 다르고 완전히 그냥 겉모습만 같은 다른 느낌의 차였어요. 그래서 많이 선택을 좀 안 하고 약간은 조금 옷에 맞지 않은 그런 밸런스? 약간 옷은 정장인데 신발은 막 운동화를 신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었었거든요. G80이 이번에 제네시스 브랜드로 따로 런칭을 하면서 이 스포츠가 패키지로 빠졌습니다. 조금 더 선택하기 좀 쉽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지금 딱 보면 어때요? 원래 G80이라 그러면 어떤 느낌이에요? 뭐 법인차, 아빠차, 사장님 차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죠. 물론 지금도 그 이미지가 굉장히 강한데 스포츠 모델을 선택을 하면 아빠차와 사장님 차의 이미지를 어느 정도 벗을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도 반대로 물어볼게요. 한 이제 30대 물론 이 차를 살 만한 분들은 많이 없기는 하지만 30, 40대 좀 젊은 남성분이 혹은 젊은 오너가 성공해가지고 딱 이 G80 스포츠를 가지고 왔다고 보세요. 어때요? 굉장히 멋지지 않아요? 예전과 다르게 좀 젊어진 느낌이 있는 거죠. 근데 다른 한편으로 야, 이게 뭐가 얼마나 바뀌었다고 뭐 그 차이가 있겠어? 하지만 자동차는 작은 부분의 변화로 느껴지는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범퍼, 그릴 이런 변화를 통해서 차가 조금 더 젊어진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게다가 가격도 이 얼마인 것 같아요? 뭔가 G80 스포츠라 그러면 한 8, 9천, 뭐 8천만 원은 훌쩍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차는 7,740만 원이에요.
괜찮지 않아요? 물론 뭐 그렇다고 옵션을 뭐 다 뺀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요 2가 들어갑니다. 이게 2로 들어가면은 HDA2 있죠. 요게 들어가고요. Popular 패키지 요거 빼놓을 수 없거든요. Popular 패키지가 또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와 뱅앤 올룹슨 사운드 스피커 패키지가 또 추가되는 거죠. 물론 이거 뭐 돌비 애트모스 요 모드를 통해서 뭐 영화관에 가는 느낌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이 뱅앤올룹슨을 선택하면 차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귀가 즐거운 느낌도 있고요. 또 하나 active noise canceling 있죠. 요게 뱅앤올룹슨 사운드의 패키지로 묶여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용한 그 노면 소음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이 패키지를 꼭 필수로 넣어줘야 된다는 거죠. 요렇게 해서 7,740만 원. 어때요? 나름 구성 괜찮지 않나요? 이런 느낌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얘가 만약에 3.5로 선택을 한다면 여기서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간다는 거죠. 아마 3.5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8천만 원은 거의 그냥 훌쩍 넘어간다 보시면 돼요. 2.5와 3.5의 가격 차이가 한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성능의 차이가 있냐? 있습니다. 3.5를 선택하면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또 추가가 돼요. 조금 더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한 거죠. 왜냐면 마력도 400마력대로 올라가고 이 LSD와 후륜 조향이 또 추가가 됩니다. 움직임 자체가 조금 더 경쾌하고 다른 느낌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제가 놀라운 게 일단 요 또 젊어진 우리 또 G80을 또 보면 이 웰컴 라이트를 또 뺄 수가 없죠. 웰컴 라이트도 웰컴 라이트인데 이거는 실내를 봐야 돼요. 아, 엄청 화려하지 않나요? 바닐라 베이지 투톤 시트로 화사하면서도 그리고 G80 스포츠 D컷 전용 핸들의 투톤 느낌까지 굉장히 잘 어울린다 생각이 듭니다. 이 바닐라 시트를 선택을 하면, 베이지 시트 선택을 하면은 이거 관리가 어려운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맞아요. 관리가 쉽지는 않아요. 검은색은 좀 오염이 돼도 때가 타도 막 티가 그렇게 안 나지만 바닐라나 뭐 브라운 같은 경우에 좀만 더러워져도 티가 많이 나거든요. 하지만 뭐 옛날만큼 이게 오염이 쉽게 돼가지고 막 관리가 어려운 것까지는 또 아닙니다. 현대나 제네시스도 이 시트 오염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서 뭐 코팅이라든지 가죽의 질을 조금 바꿨어요. 관리가 그나마 조금 편해졌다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요거 한번 얘기해 드리고 싶은데 지금 보면 아마 제네시스 오너분들이면 대부분 다 공감하실 거예요. 문을 열고 닫는데 우리가 평상시 그 닫는 그 힘 있잖아요. 뭐 일부러 세게 닫는다든지 일부러 약하게 닫는 이게 아니라 그냥 평균적으로 요 정도 닫으면 문이 닫히는구나, 요 힘이 있는데 제네시스 G80 잘 안 닫힙니다. 얘는 지금 소프트 클로징이 빠져가지고 문이 안 닫히는데 이거를 좀 세게 닫아줘야 돼요. 그럼 뭐야, 이거 구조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뭐냐면 몰딩이 굉장히 두툼해요. 뭐 몰딩이 너무 두툼하다 보니까 이게 조용해야 되잖아요. 밖에서 들어오는 뭐 풍절음이나 이런 소음들을 막아주기 위해 몰딩이 두툼해요. 그래서 문이 좀 잘 안 닫히는 겁니다.
이거 몰딩이 얇으면 문 잘 닫혀요. 네, 이런 것도 이 차의 성향을 이 몰딩 하나만 봐도 어느 정도 유추가 된다는 거죠. 자, 설명은 좀 대충 끝난 것 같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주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할까요? 같이 가시죠. 자, 출발하기 전에 이 투톤 D컷 핸들이랑 실내 디자인, 이거 카본 인테리어 굉장히 멋있네요. 이런 부분들 저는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3D 설정, 이거 예전에 없었거든요. 이게 3D를 통해서 이 차 좀 직관적으로 바뀌었어요. 만약에 라이트나 혹은 뭐 내가 실내 이런 걸 볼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더 뭔가 좀 간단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게 설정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요. 재미난 게요, 원래 이 G80에는 멀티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멀티컬러가 빠졌습니다. 이게 일반 그냥 G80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스포츠 패키지를 집어넣으면 multicolor ambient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요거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multicolor ambient를 놓으면 대시보드 상단이랑 도어 트리하다 이게 두 개 투톤으로 들어가 가지고 다른 느낌을 주는데, 요게 조금 바뀐 거는 살짝 아쉽기는 하네요. 자, G80 이번에 처음 타는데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알찬 정보를 드리기 위해 오래 타봤어요. 오래 타봤다라기 좀 그렇지만 지금 계속 타면서 느끼는 부분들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27인치 OLED 계기판이 들어가면서 어때요? 그러니까 딱 그냥 보면은 뭔가 되게 화려하고 뭐 유튜브 뭐 넷플릭스 볼 수만 있다 이렇게만 보는 게 아니라 전방의 시야가 훨씬 좋아졌어요. 이전에는 계기판이랑 디스플레이가 따로 나눠지면서 이 중간에 있는 디스플레이 볼 때는 좀 잘 안 보였거든요. 게다가 좀 작아가지고 활용도도 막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계기판도 살짝 조금 앞 좀 이게 운전석과 뭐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 좀 덜 들고 뭔가 좀 불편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막상 그 G80을 탈 때는 몰랐어요. 되게 좋다, 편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27인치 OLED 계기판이 들어간 이것도 G80을 타니까 아, 이게 훨씬 더 편하구나, 되게 전방 시야가 좀 훌륭해졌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최근에 지금 뭐 이 G80 말고도 요즘 나오는 차들 보면 대시보드 위치가 좀 조금씩은 낮아지고 있어요. 시각적인 효과도 있겠죠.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막 수치상으로 뭐 5cm, 뭐 2cm 이런 개념이 아니더라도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전방 시야가 조금 더 좋아졌다. 그리고 대시보드 높이가 낮아졌다라는 느낌을 받게 하는 겁니다. 게다가 이 중간에 있는 센터 콘솔 디자인도 좀 바뀌었잖아요. 약간 직각으로 떨어지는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면서 수납 공간도 훨씬 더 많아졌고요. GV80 때는 없는, GV80은 폐리되면서 없어지는 요 커버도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쪽 중간 보면은 가드, 물건 빠지지 말라고 연결되어 있는 가드까지도 그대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는 거죠. 이 크리스탈 기어랑 엔터테인먼트 이 통합 컨트롤러는 연식 변경되면서 조그 다이얼 방식으로 좀 바뀌었잖아요. 근데 이 겉테두리가 크리스탈처럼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까지도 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거 보면 그러니까 젊은 소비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도 되게 많이 넣어놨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는 좀 나이가 있는 소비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도 같이 겸해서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훌륭한 것 같습니다. 주행에 대한 느낌은 어떨까요? 저는 생각보다 이전과 많이 달라진 부분들이 느껴집니다. 첫 번째는 이 제네시스에 들어가 있는 엔진이 뭐예요? 지금 우리가 타는 건 2.5잖아요. 2.5 같은 경우에는 MPI와 GDI를 이제 합쳐놓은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각 구간마다 3000rpm 밑에는 MPI 방식으로 주행을 하고 3000rpM이 넘어가는 한 4000 정도 넘어갔을 때는 직분사 형태로 바뀝니다. 그러면 엔진이 이제 약간 구동했을 때 느껴지는 분위기가 달라요. 3000rpm 밑에서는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이게 좀 약간 힘이 이렇게 딸리거나 그런 게 없어요. 3000rpM에 정차에서 출발하더라도 거의 그냥 3단까지 치고 올라갈 정도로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조용하고 4000이 넘어갔을 땐 GDI 방식, 직분사 방식으로 바뀌면서 파워풀한 주행감까지 느끼게 해주는 거죠. 얘가 지금 2.5 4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뭐 4기통이라면 어때요? 야, 이거 너무 좀 힘이 딸리는 거 아니야? 그래도 6기통 정도는 써줘야지 생각이 드는데, 굳이 기통수를 얘기 안 하면 이 MPI와 GDI 이 조합으로 뭔가 6기통을 타고 있는 듯한 부드러운 주행감까지, 그러니까 되게 부드럽게 가속이 된다, 이런 것들도 저는 되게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제가 이번에 이 G80을 타고 느낀 점은, 제가 G80을 거의 1년 한 반 정도 탔어요. 꽤 오래 탔단 말이에요. 우리 와이프한테 차를 넘겨주기 전까지 한 1년 반 정도를 타고, 우리 와이프도 한 1년 정도를 탔는데, 그때마다 느끼는 부분이 차가 되게 부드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이번에 뭐 바뀐 부분이 많아요. 뭐 hydro bushing 추가되고, stabilizer에 뭐 부싱류와 약간 구조가 변경됐고, 뭐 댐퍼에 뭐 추가됐고, 요거는 좀 이따 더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지만, 이렇게 바뀐 부분이 많으면서 어떤 게 주행에서는 차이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막상 딱 탔을 때는 너무 편한 거야. 그래서 그냥 뭐가 달라졌지? 이게 차이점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자세히 그냥 집중해서 보면 달라진 게 있긴 있습니다. 주행이 좀 더 민첩해졌어요. 딱 핸들을 딱 잡고 주행을 하며 예전 G80은 약간은 좀 그 반응이 느렸거든요. 느리다는 게 막 엄청 이게 아니라 살짝 부드러움을 중시해가지고 반응이 약간 좀 그냥 이렇게 좀 늦게 따라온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번 페이스리프트 된 G80은 이 느낌 자체도 되게 민첩해졌다. 내가 핸들을 잡고 차선을 변경한다든지 이렇게 급하게 차를 뭔가 주행을 했을 때 이 느낌을 좀 차가 빠르게 반응을 해서 따라온다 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거를 왜 바로 캐치하지 못했느냐? 애초에 G80은요 세팅 자체가 부드럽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부드러움이 모든 걸 다 상쇄하니까 이런 민첩한 움직임이 실제 오너 입장에서도 힘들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죠. 왜냐면은 워낙 부드럽고 조용하고 편하다 보니까 이런 민첩한 움직임이 잠깐 탔을 때는 거의 느껴지지 못한다라는 거죠. 너무 편하니까. 그래서 이 G80을 아마 이번에 처음 타시는 분들도 기존과 뭔 차이가 있나라고 아리송한 반응이 나올 수도 있지만, 아마 좀 오래 타시다 보면은 생각보다 주행의 느낌이 달라졌는데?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주행을 하면서 왜 이렇게 조용하지? 너무 조용한데? 생각이 들었는데, 물론 이 G80이 원래 조용합니다. 근데도 조금 더 조용해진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약간 이런 흡음재나 이런 것들도 좀 추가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게다가 쟤는 뱅앤올룹슨 오디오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active noise cancelling이 또 추가가 됩니다. 이게 추가가 되면 노면 소음을 특정 주파수, 영역대 반대되는 주파수를 이렇게 보내주면서 이런 소음을 상쇄시켜주는 느낌이 있는 거죠. 주행을 하면서 느끼는 부분도 야, 진짜 잔진동이 많이 좀 상쇄가 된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민첩한 핸들링도 조금 놀라운 부분인데 타면 탈수록 그 차이점이 좀 느껴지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타자마자 많이 느껴졌던 건 노면의 잔진동을 많이 걸러줍니다. 이전 G80도 부드럽고 많이 걸러주기는 했지만 타고 다니면은 약간의 그런 진동들이 좀 올라오거든요. 특히나 이런 좀 큰 충격들, 요철 요런 데를 지나가면은 그런 큰 충격들을 좀 많이 전달해 줬는데, 지금 G80 같은 경우에는 그런 노면의 큰 충격들도 많이 없애줘요. 요거는 왜 그러냐, 제가 외장에 리뷰했을 때 진동 추가됐다 그랬잖아요. 요게 댐퍼에 진동 추가가 되면서 차 움직임 자체의 그런 미세한 잔진동을 잡게끔 좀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 이뿐만이 아니라 hydro bushing, stabilizer 쪽에 연결되는 부분도 부싱이 또 추가가 됐다, 달라졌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크로스 멤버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그 부싱도 hydro bushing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물론 그걸 알고 주행을 해서 그런지 차 느낌 자체가 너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지금 이제 이 프리미엄 브랜드 차라고 하면은 단순히 이런 편안한 승차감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편안할 때는 편안하고, 스포츠 주행할 때 혹은 노면이 좋지 않은 도로나 속도가 높은 도로에서도 차 밸런스를 망가뜨리지 않고 딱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전 G80도 훌륭했어요. 편안한 주행감 다 좋았는데 고속으로 올라가면 살짝 불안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 G80 페리는 고속이나 지금 비가 와서 노면이 미끄러운데도 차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많이 잘 잡아주는, 그러니까 밸런스가 좋아졌다라는 게 느껴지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그러면서도 잔진동이 조금 올라오기는 해요. 이 이유는 20인치 휠이 끼워져서 그렇습니다. 물론 이게 19인치였으면 이런 잔진동도 더 없을 거고 훨씬 부드럽죠. 그리고 HDA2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왜냐면 Driving Assist Package 2를 집어넣으면 HDA2가 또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또 들어가서 계기판을 통한 이제 길 안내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한 거죠. 훨씬 더 좀 차가 하나하나 한 단계씩 좋아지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감음형 핸들이 들어가면서 핸들만 잡고 있으면 굳이 핸들 잡으라는 계기판을 띄우지 않습니다. 차선 인식을 굉장히 잘해서 잘 잡아주죠. 이런 코너 같은 도로도 큰 문제 없이 차가 알아서 주행하게끔 잡아줍니다. 차선도 변경하려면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차가 알아서, 지금 알아서 가는 거예요. 알아서 차선을 변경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들도 이전에도 있었던 기능이긴 하거든요. 훨씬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변경되도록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했어요. 지금 보면 일반 컴포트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 액티브 사운드가 활성화가 돼요. 그러면 악셀 밟았을 때 이런 배기음, 반응들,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스포츠하게 바뀌는 거죠. 단순히 고 RPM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핸들도 훨씬 더 묵직해져요. 예전에 제네시스 차들을 타보면 스포츠 모드를 둬도 핸들과 악셀이 너무 가벼워서 달리는 듯한 느낌이 들진 않았거든요. 스포츠 주행을 할 때는요, 뭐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안 달려본 분들은 속도만 빠르면 재밌다라고 생각 드는데 아니에요. 속도가 빠른 것도 재미의 요소들 중에 하나지만 얼마나 운전자에게 전달해 주느냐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딱 뭔가 달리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려면 속도와 핸들도 묵직해가지고 좀 반응도 민첩해져야 되고 악셀의 느낌도 되게 직관적으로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잘 구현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약간 속도가 높으면은 불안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불안하다라는 느낌보다는 되게 좀 가라앉는 그런 느낌들이 좀 있어서 요런 부분에서는 좀 느낌 괜찮네? 라는 생각을 받는 거죠. 물론 그래도 이 G80 자체가 편안함을 중시하는 차다 보니까 스포츠 모드를 둬도 이런 좀 전달해 주는 데는 한계가 있고, 스포츠 모드에 되게 좀 특화되어 있는 되게 파격적인 움직임은 느끼기에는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스포츠 플러스가 있는 3.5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 왜냐면 3.5는 또 진짜 다르거든요. 그런 거를 좀 차이를 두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게다가 지금 밖에 비도 오고 구독자님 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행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달리지 못하는 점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예전에 저희가 5 시리즈나 E클래스랑 뭐 G80이랑 비교하면서 그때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주행의 밸런스는 독일차가 좀 좋으나 부드러운 면에서는 G80이 좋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도심 주행했을 때는 부드러운 주행감 좋죠. 하지만 고속으로 올라가면은 이 밸런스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독일차가 역시나 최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이런 세팅이 달라진 부분들이 아마 비교 시승을 통하면 그 차이점을 좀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듭니다. 요거 조만간에 시승차 받으니까 E클래스 5 시리즈와 함께 비교를 하면서 얼마나 주행감이 달라졌는지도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G80 스포츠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시승기를 최초로 보여드렸습니다. 진짜 막상 타보고 보니까 와, 이거 생각보다 많이 달라졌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외관 실내 변화도 무엇보다 많이 바뀌었지만 저는 이 주행에 대한 느낌이 이전과 많이 달라졌다 생각이 듭니다. GV80 페이스리프트의 변화보다 오히려 G80 페이스리프트의 변화가 훨씬 크다라는 게 느껴지는 거죠. 이게 조금 약간 좀 속물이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GV80은 진짜 뭔 짓을 해놔도 잘 판매가 돼요. 웬만하면 다 판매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가 절감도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막 이렇게 해놨고, G80은 상품성이 없거나 진짜 신경 쓰지 않는다 그러면 애매하단 말이에요. 경쟁 상대들이 워낙 쟁쟁하기 때문에 약간 애매한 느낌이 있어서 좀 더 신경을 쓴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깡통 모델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냥 가성비 있게 조금 욕심을 비워서 출고를 한다면 오히려 좀 나쁘지 않은 괜찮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꼭 여러분들 이 G80 한번 시승해 본다면 이전과 많이 달라졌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오늘은 좀 비가 오고 한정적인 환경이어서 이 G80 스포츠를 단독으로 보여드렸는데, 조만간 시승차를 받으면 우리가 E클래스 5 시리즈 G80 세대를 놓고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